자, 오늘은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의 정의에 대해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회 생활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 많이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성경 읽기, 그다음에 기도인데, 사실 그렇게 기도가 강조를 많이 되지만 기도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인가, 기도를 어떻게 정할 것인가에 대한 얘기는 그렇게 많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도를 이제 위키 백과를 기준으로 보면 기도를 이렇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신 또는 신격화된 대상과 의사소통을 시도하려는 행위 또는 신에게 무엇인가를 간청하는 행위를 말한다. 그런데 빨간 글씨로 이제 어떤 그 의사소통 또는 간청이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보면은 기도가 두 가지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마찬가지로 성경에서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육 장에 보면 바울이 말하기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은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기도, 그 다음에 간구가 나옵니다. 사실 여기에 나오지만은 성경 여러 곳에서 기도와 간구가 이렇게 함께 나오면서 기도를 얘기할 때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기도와 간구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기도라는 것은 그 일반적인 의미에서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기 위해서 대화라는 그런 과정이다. 그리고 간구는 전능하신 하나님께 부족한 내가 뭔가를 구하고 그리고 그것을 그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그러니까 내가 아쉬운 것을 해결해달라는 그런 의미에서 간구가 되겠죠. 그래서 기도를 다시 뭐 똑같은 단어가 나오지만 기도와 간구로 이렇게 그 나타낼 수가 있겠습니다. 기도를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그 기도하기가 점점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잘못된 방향으로 기도하는 방법, 경우들도 있고 그런데, 기도하기가 왜 어려울까? 기도하기가 어려운 이유. 여러 가지 측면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지만은 그 시대가 변함에 따라서 왜 우리가 기도하기가 더 옛날보다 어려워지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과학의 발전이 그 우리를 더욱더 기도하기 어렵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은 만일 그 가뭄이 들거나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비를 내려주십시오라고. 요즘에는 그 비가 안 온다고 그래갖고 하나님한테 기도하는 것보다는 많은 농부들이 믿는 사람일지라도 기상청의 어떤 장기 예보를 보고서 미리미리 어떻게 준비하던가 그럴 수가 있겠죠. 뭐 다른 뭐 예 같으면은 옛날에는 아이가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목사님한테 찾아가서 또는 아니면 본인 스스로가 기도를 해서 낫게 해주십시오라고 얘기하지만은 지금은 아이가 아프면 어떻게 합니까? 그 병원을 먼저 가죠. 그리고 병원에서도 만약 포기를 하면은 물론 당연히 뭐 기도를 하겠지만은 그 과정에서 물론 기도를 하지만은 옛날에는 기도만 의지했었지만은 요즘 같으면은 일단은 병원을 먼저 가게 됩니다. 기도를 옛날보다는 많이 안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는 양식, 근데 먹고 사는 문제가 이제 해결이 됐다는 얘기죠. 주기도문을 보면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 주시옵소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옛날에 예수님 시대에 예수님이 기도를, 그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마찬가지고 먹고 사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먹고 사는 것을 위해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나라도 보면은 뭐 몇십 년 전만 해도 뭐 보릿고개라든가 그러면서 먹는 것이 힘들었습니다. 요즘 같은 때는 뭐 냉장고에 뭐 음식이, 음식이 가득 차고 뭐 썩어서 뭐, 뭐 버려지는 상황에서는 사실은 먹는 것을 위해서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위해서 기도하기는 어렵습니다. 즉 먹고 살기가 좀 편해졌다라고 일반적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네, 상담이다라고 얘기했는데 옛날에는 그런 어떤 병에 걸리거나 그런 거 아니라 내 삶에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거나 그러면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목회자 아니고 상의를 한다든가. 그래서 목회자의 기도를 부탁을 합니다. 그렇지만 요즘에는 힘들고 어렵거나 그런 뭐 정신적인 좀 어려, 힘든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therapist, 정신과 의사를 찾아가거나 전문가를 찾아갑니다. 즉 기도를 안 하고 누군가의 전문적인 어떤 기관, 전문가의 도움을 받기를 더 원하게 됩니다. 자, 또 다른 측면에서는 그 대화라는 측면에서 그 기도의 하나의 정의가 이제 대화라고 할 수 있는데, 옛날에는 대화라는 측면에서는 직접 만나서 얼굴을 보고서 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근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그 뭐 전화, 더 나아가서 요즘에는 텍스트 메시지나 뭐 메신저 등으로 직접 보지 않고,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대화하는 것들이 텍스트나 메신저를 통해서 점점 짧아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도를 통해서 길게 얘기를 할 때 그것에 부담을 가하는 그런 젊은 세대들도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대화라는 측면에서 짧은, 짧게 하는 것을 좋아하는 세대들이 그것을 힘들어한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가 어렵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유혹이라는 부분은 사실은 옛날 같으면은 그 정말 아주 옛날 같으면은 밤에 등불을 켤 수 없는 상황 같으면은 저녁 때 해 떨어지고 나면은 일단은 자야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시간이 많죠. 그러니까 뭐 자기 전에 뭐 기도하기도 좋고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뭐 유튜브나 뭐 넷플릭스든 여러 가지 그 미디어들이 우리를 유혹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들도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시간을 보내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하나님께, 하나님과 관계하는 데에서 드리는 시간, 당연히 기도의 시간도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세상이 점점 더 재밌어지는 거죠. 사람들 기준으로. 또 다른 측면은 이제 응답이다라는 측면에서 이거는 우리가 뭔가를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응답을 해주신다라는 측면에서는 요즘도 옛날보다는 좀 힘든 것 같습니다. 옛날에는 뭔가 누군가에게 부탁을 한다든가 뭔가 전했을 때, 아니 인편으로, 아주 옛날에 인편으로 했으면 정말 뭐 몇 달이 걸려서 오는 것이고, 그 후에 뭐 우체국이나 이런 것이 발전했을 때도 기본적으로 편지를 보내고 받고 그러는데 일주일, 이주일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기다려야 됩니다. 그런데 요즘은 어떻습니까? 여러 가지 뭐 이메일이나 메신저 같으면은 연락을 하면은 바로 답을 받기를 원합니다. 저도 회사에서 여러 가지 그 뭐 일을 하면서 메일 같은 거 보내면은 바로 응답이 오는 것을 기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바로바로 응답 받는 것에 익숙한 세대에 있어서는 만약 내가 기도를 했을 때 그것에 따른 아무런 응답이 없는 것 같다라고 했을 때 왠지 금방 좌절하고 이미 하나님은 응답이 없으신 침묵하시는 하나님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도하는 것을 포기하는 그런 세대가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이제 간절함이죠. 사실 기도를 내가 뭔가 아쉬움이 있을 때 이제 기도한다는 측면에서는 뭔가 간절하면 내가 기도를 합니다. 그렇지만은 세상이 옛날보다는 더 아무래도 평균적으로는 좀 뭐 먹고 살기가 어려운 점이 나름대로 많이 있지만 그 나아졌다는 측면에서는 간절함이 좀 덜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많이 기도를 할 때 많은 많이 그 생각하는 경우가 어떤 간증 집회라든가 아니면 간증에 쓰여 있는 책 같은 걸 통해서 거기에는 나오는 사람들이 어떤 어려움이 있었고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이 내 어떤 새벽 기도가 되든 뭐 철야 기도든 그런 걸 통해서 간절히 구하고 그 다음에 그것에 응답을 받았다 라고 하면은 그런 간증을 들었을 때 우리가 아 정말 저렇게 나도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죠. 그렇지만 실제 생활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왜냐? 그 책에 나오는 간증을 하는 사람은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그 기도를 했지만은 나의 상황에 있어서는 그런 간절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그 책에나 아니면 그 간증에서 나오는 사람같이 그렇게 기도할 수가 없었습니다. 없습니다. 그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뭐, 그 기도하기 어려운 이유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참 기도하기 어려운 세대에 사는 것 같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또 기도를 할 때 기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기도에 따른 어떤 딜레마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많이 이제 겪는 딜레마 중에 하나는 왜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에게 기도 응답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 행해 주시지 않는가라고 이제 생각을 하죠. 하나님을 원망을 합니다. 내가 뭔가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들어주시지 않는다. 그렇지만 사실은 성경적으로 우리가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어떻게 해주실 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어떻게 행할 것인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Why don't I act the way God wants me to가 되는 것이죠.
이 두 개가 항상 싸웁니다. 이론적으로는 아래가 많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많이 질문하면. 그렇지만은 실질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위에 부분, 왜 하나님께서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그 응답해 주시지 않는가, 행동해 주시지 않는가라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기도를 할 때도 딜레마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해주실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 원하는 방식, 방식대로 해주실 것인가. 그래서 사실은 뭐 밑에 있는 방법대로, 그러니까 하나님 원하시는 방식대로 내가 만일 행동을 한다 라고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나에게 유익은 무엇인가? 그냥 하나님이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뜻대로 하면은 그러면 나는 그냥 하나님의 꼭두각시인가? 꼭두각시인가? 나에게 유익은 무엇인가? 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대로 내가 살아간다. 그 얘기는 뭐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고 있다. 교제가 잘 돼 있다. 즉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최고의 것을 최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최고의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다라는 믿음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럼 얼마나 좋습니까? 최고의 것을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또 이제 질문이 그렇습니다. 항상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요. 또 마찬가지로 이제 딜레마는 내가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나는 원하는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나에게 최고인 것이 내가 생각하는 최고가 아닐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즉 전능하신 하나님이 봤을 때 내가 원하는 것이 나한테 좋은 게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바로 그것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만 있다면은 정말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하고 정말 하나님께서 최고의 하나님께서 최고의 때에 최고의 방법으로 최고의 것을 주신다라는 것을 믿고 따를 수 있고 그것이 정말 유익이 될 것입니다. 자, 이제 방금 전에 뭐 유익에 대한 얘기를 했는데 하나님과 대화를 통해서 얻는 유익은 무엇인가? 그러니까 좀 전에는 이제 뭔가를 하나님께 구해서 그것에 따른 응답을 받는다. 내가 부족한 것을 얻는다라는 측면에서 유익이 될 수가 있는데 우리가 기도의 정의를 뭔가를 얻는 것, 간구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과의 대화, 기도다라는 측면에서 대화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럼 하나님과 그냥 대화만을 통해서 얻는 유익은 유익입니다. 유익은 무엇인가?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미 임재하신 하나님과 함께한다. 제가 뭐 지난번에 설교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그 하나님과 하나님, 우리가 믿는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지만 만일 우리가 하나님 죄 가운데 있다든가 당연히 그럼 하나님과 멀어지겠죠. 아니면 내가 의지적으로 하나님을 멀리한다든가 하면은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실 수가 없습니다. 내 안에 있지만은 나에게 아무런 그 특별히 많이 잘못되는 경우에는 그 방향을 잡아주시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하나님께서는 많은 경우에 충분한 것처럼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내 의사에 벗어나서 강제로 나에게 이렇게 저렇게 로봇 조종하듯이 그렇게 하시지 않습니다. 그것은 상황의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많은, 많은 경우에 이 부분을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렇지만 그 임재를 경험하지를 못합니다. 우리가 많은 경우에. 그렇지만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특히 대화라는 측면에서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임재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좀 전에 얘기했지만 그 최고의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것을 느낀다. 얼마나 마음이 뿌듯하고 좋겠습니까. 그래서 하나의 유익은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는 것, 함께하는 것, 느낄 수 있는 것. 또 하나는 이제 하나님을 대화를 통해, 하나님과 기도를 통해 대화를 함으로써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것입니다. 기도가 많은 경우에는 뭐 내가 원하는 것을 얻는 것이다라고 이렇게 강조하는 경우도 있는데, 반대로 기도를 통해서 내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것을 그 할 수 있게끔 하나님을 더 알아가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뜻을 깨닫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내가 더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즉 기도의 초점이 내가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 되는 것이죠. 기본적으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리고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것은 사랑의 관계입니다. 그리고 사랑, 사랑이라는 것은 본질적으로 사랑의 대상과 끝없이 대화하고 교통하고 언제나 함께하게 하고 더 알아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연애를 했을 때 상대방을 더 알기 위해서 대화를 통해서 끊임없이 알려고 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그래서 우리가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에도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더 많은 것을 보여주시겠다, 알려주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 알아가고 그걸 통해서 더 깊은 관계가 이루어지고 그런 관계가 될 수가 있습니다. 또 다른 측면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는 것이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통해서 다 계시를 해줬기 때문에. 그렇지만 내가 성경을 다 내용을 다 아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잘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했을 때 나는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이 무엇인지는 잘 모르고 성경에서 나와 있지 않는 수도 있고 나와 있지만은 내가 몰라서 모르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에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그런 수단이 기도를 통해서 알 수가 있다. 수단이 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하나 성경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 뜻이 무엇인지를 알지라도 때로는 그것이 내가 생각하기에는 별로 좋지가 않다. 나에게 불이익이 있다라든가 손해가 있다라든가 귀찮다라든가 뭐 힘들다라든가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그거 원하지 않는 수가 있습니다. 즉 알면서도 하지 원하는 원하시는 방법, 방향대로 살지 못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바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그 방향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행할 수 있게끔, 머리로뿐만 아니라 마음으로도 행동으로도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힘을, 힘과 능력을 얻을 수 있는 것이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에 얘기한 것과 정반대죠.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일을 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인간은 무엇이 내 양심을 통해서든지 아니면 하나님이 그 알려주신 성경을 통해서든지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아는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하는 경우, 그런 특정한 일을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 죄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그런 것들을 할 수, 안 할 수 있게끔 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뜻을 분별하고 아는 것을 실천하고 행할 수 있게끔 하지 않, 원하시지 않는 일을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측면에서는 평안, 평안한 삶을 위해서이죠. 그래서 그, 그 사도 바울도 빌립보서 사 장 육 장 칠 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기도와 간구를 하면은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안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킬 것이다. 즉 평안한 마음을 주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인간은 살면서 여러 가지로 걱정을 많이 합니다. 과거에 저지른 일, 뭐 후회를 한 일 때문에 뭐 걱정도 하고 후회도 하고 뭐 고민을 많이 하지만 또 현재 일어나는 일 때문에 고민도 많이 하면 하지만은 많은 경우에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장래의 일 때문에 걱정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떤 지금 현재 내 인생의 방향이, 내가 하는 방향이 뭔가 잘못된 방향으로 꼭 가고 있어서 뿐만 아니라 그냥 막연하게 불안, 불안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른다라는 거죠. 유한한 인간이, 그 제한된 인간이 미래를 생각했을 때 모른다 또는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런 측면에서 불안하고 그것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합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여러 가지 뭐 돈도 너무 많이 모으려고 그러고 뭐, 뭐 더 뭐 공부도 열심히 해가지고 뭐 좋은 직장도 구하려고 하고, 인생에 살면서 주위에 있는 모든 것들이 걱정입니다. 뭐 돈이나 학업이나 뭐 직장 구하는 거, 직장 생활, 데이트도 그러고 뭐 결혼을 어떻게 할까, 언제 결혼하면 가정생활은 어떻게 되나, 애 낳으면 어떻게 되나, 어떻게 키워야 되나, 애들은 어떻게 성공시킬까, 뭐 교회를 다니는 사람도 교회 일 때문에도 걱정합니다. 여러 가지 그런 걱정이 많이 있는데 오늘 그 여기 빌립보서 사 장 육 장 칠 절에도 하나님께서는 기도와 간구를 하면은 하나님의 평강을 우리 마음과 생각 가운데 주신다. 평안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은 하나님과 대화라는 측면에서 여러 가지 것들을 믿는 사람에게 뭐 적용이 되는데, 사실 제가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만약 전도를 위해서 믿으면 어떤 장점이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가장 먼저 얘기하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백그라운드에 있다. 그래서 나는 좀 더 걱정을 덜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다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이 많은 사람에게도 아마 어필이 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또 하나는 감사하는 삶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또는 원하는 것을 주실 수가 있고 또 실제로 많이 주십니다. 당연한 얘기지만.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기도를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주셔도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냥 많은 경우에 내게 어떤 좋은 일이 있었을 때 그것이 뭐 당연한 것으로 여기든지 아니면 내가 노력해서 된 것이든지 아니면 뭐 우연히 재수가 좋아서 뭐 여러 가지 뭐 그렇게 그냥 다른 것의 이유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축복으로 주신 것들을 보고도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인지 모르고 하나님께 감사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복으로 우리가 알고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기도가 이제 대화라고 얘기하고 이 관계라고 얘기해서 제가 표현을 많이 하는데, 관계라는 인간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에게 어떤 그 고마운 일을 받았을 때, 응, 고맙다, 감사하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더 좋은 인간관계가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여러 복이 있을 때 그런 것들을 그 감사함을 하나님께 표현해야 됩니다. 누가 하나님께서 그런 것이 안 하신다고 뭐 네가 어떻게 뭐 그런 뭐 분은 아니시지만은 관계란 측면에서는 당연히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지금 이상에 본 것처럼 우리가 그 기도라는 것이 당연히 내가 아쉬운 것을 구하고 받는다라는 측면, 측면뿐만 아니라 단순히 대화라는 측면에서도 더 풍성한 하나님과의 관계의 삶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내 삶을 평안해지기 위해서도 여러 가지로 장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장점들이 있는 기도를 그 많이 함으로써 더욱더 깊은 그 신앙의 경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그런 삶을 드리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